25번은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a 값에 관계없이 접한다. 그러니까 뭐 간단한 문제야. 접하니까 일단은 서로 얘들아 같다라고 연립해줘야 되는 거 맞아. 그러니까 너희가 이차함수가 이제 뭐가 나오는 거냐면 x제곱에 왼쪽에다 쓸게. x제곱 마이너스 2a의 x, 그 다음에 a의 제곱 더하기 2a 마이너스 1이 2차 함수잖아. 얘랑 누구랑 같아지는 거, 누구랑 mx 플러스 n이랑 같다라고 두는 거지.
플러스 네.
그러니까 요 방정식의 판별식이 몇이 돼야 돼? 0이 돼야 돼. 왜냐면 접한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.
아, 네.
근데 누구 값에 관계없이야? A 값에 관계가 없으니까 a에 관한 뭐가 되는 거니?
A 값.
항등식이 지금 되겠지. 그래서 너희가 지금 여기는 이제 x제곱에 마이너스 플러스로 얘들아 뭐 플러스해서 마이너스 2a에 마이너스 m에다가 x라고 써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a제곱 더하기 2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n이 몇 되는 거야? 0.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잖아. 판별식이 몇이라고? 이거야. 판별식이 0이 된다고. 그래서 판별식이 몇인 거야? 0인 거야.
네.
그래서 판별식 계산하면 얘들아 4a의 제곱 플러스 몇이네 얘들아?
4A M A
4ma 더하기 m제곱 막 이런 거 빼먹는 이상한 사람들도 있어. M제곱 마이너스 4a제곱 마이너스 8a 더하기 4 더하기 4n이 몇이니? 0 이렇게 되는 것이요.
0.
그러면 너희가 4a제곱이 없어지고 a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주면 4m 마이너스 8의 a, 그 다음에 m제곱 더하기 4 더하기 4n이 0 돼야 되니까, 자 m은 몇 되니? m이 2.
2요.
여기다 2 넣어주면 4지 8이지. n은 몇 되는 거야? n은?
마이너스 2요.
그래서 합은 몇이 돼 얘들아?
0이요.
0이 돼. 알겠니?
네.